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실은 뭐 나이가 적든 많든 참 이 사랑에 대한 논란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데 왜 우리 사람들은 이렇게 이 사랑에 대한 얘기를 그토록 갈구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 사랑의 의미에 대한 건데요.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동물들이 사랑이라는 감정 없이도 번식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종류의 그런 긍정적인 그런 정서가 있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다시피 그게 우정도 있고요. 그다음에 남녀 간의 사랑들도 있고, 그다음에 동료애, 그다음에 애국심, 또 진리에 대한 사랑, 다양하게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랑이라는 감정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보고된 그 논문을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분노와 사랑의 세포는 서로 이웃이다. 이런 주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우리 분노와 사랑을 조절하는 이 신경세포가 모여있는 뇌 부위를 찾은 거예요. 그 시상하부의 그 일부가 되겠는데요.
저 오렌지 점 있는데 얘기하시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현재 뇌에서 전극을 통해서 신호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소리는 뭐냐면 분노신경이에요. 그러니까 이 소리가 크다는 거는 이 쥐가 굉장히 분노를 느끼고 있다는 거고요. 소리가 들리시죠?
아,
소리가 들리시죠?
아,
이게 분노신경인데 이제 침입자가 들어오면
띠디띠. 오, 커졌어.
난리가 나네.
어머 어머.
와.
소리가 굉장히 커지죠.
우와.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뇌에서 분노신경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지금 저걸 하고 있는 거예요.
활성화.
한마디로 스트레스네요, 지금.
그렇죠.
그죠?
그래서 지금 공격을 하는 행동도 나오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분노를 하는 이유는 바로 저런 분노신경이 활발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 쥐는 뭐냐면요. 자, 이제 또 봅시다. 이제 분노신경이 또 소리가 나오죠. 이번에는 암컷을 넣어줬어요.
암컷.
예, 이 쥐가 아는 암컷을 넣어준 거예요.
사랑.
아, 얘가 아는.
예, 그래서
사랑하는. 지금 화나 있어 막.
제 쥐의 이름은 스파르타쿠스인가요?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지.
맞아.
어머!
조용해지죠.
어머 세상에.
우와.
아무 소리도 안 나죠.
대박이다.
예, 이게 바로 그 우리 뇌에서
어머나.
세상에.
긍정적인 그런 감정을 만들어내는 그 사랑세포의 기능인 거죠.
짱이다. 최고다.
모든 분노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와.
자, 여러분, 우리 가장 스트레스 받게 하는 게 뭐예요? 그 왼수들이잖아요. <laughs> 그죠?
예.
예, 그런 원수들의 생각들, 나쁜 생각들, 분노들을 싹 잠재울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회로인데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요.
야.
걔네들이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신경세포가.
야.
그래갖고 서로 서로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노하면서 사랑할 수 없고 사랑하면서 분노할 수 없도록 우리 뇌가 만들어진 거죠.
야. 아, 그러니까 막 화가 나고 그러다가도 저는 둘째 아이가 딱 나타나면 싹 녹아버리거든요.
맞아, 맞아.
그렇죠. 이게 그 원리입니다.
와.
네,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싸움도 습관이 되는 사람들을 봤어요.
음.
매일 죽여! 이거 잡혀서 나오고 때리고 뭐하고 그날 저녁에 뭔 일이 있었는지 화해가 돼 있고 한 5일 뒤에 또 죽여 하면서 살고 하는데 언뜻 보면 사랑하는 사이들인데 그 약간 분노의 맛을 들인 건지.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이론이 있어요. 과연 그러면 우리가 분노될 상황에 분노를 하는 거냐, 아니면 평소에 분노 레벨은 항상 준비가 돼 있는데 억제가 돼 있는 거냐, 그런 게 있는데 그 신경과학 연구에 의하면 그 후자가 맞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 분노를 발산할 수 있는 장전 상태인 거예요.
재밌네.
음.
근데 그게 일리가 있는 게 언제 위험한 상태가 나타날 수
그럼요. 네.
일종의 정서적 반사신경이군요.
있잖아요. 그렇죠. 방어 기제죠. 그렇죠.
방어 기제로 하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게 있고, 여러분들이 이미 그 실험적으로 검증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운전하시다 보면 갑자기 욕이 나오잖아요.
화내고. 네.
아니 내가 이런 욕을 하다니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 순간에 뭐냐면
저는 없는데 같이 사시는 분이 하더라고요.
아주 고매하신 분인데 갑자기 운전하다가 이렇게 욕이 나오는 경우가 왜 그러냐면 항상 준비는 돼 있는데 그걸 억제하는 기능이 운전할 때 좀 약간 감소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중해야 되니까.
아.